안녕하세요. 오늘은 뿌리 볼륨 살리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어요. 갑자기 달덩이 같은 얼굴이 나와서 놀라셨죠? 네, 우선 제 얼굴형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마가 좁고 턱이 짧고 가로 길이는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거의 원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 탑 부분에 두상이 거의 깎아놓은 것처럼 납작하죠? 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보면 옆에는 또 튀어나왔어요. 이런 얼굴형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 탑 부분의 볼륨이 정말 중요해요. 이 부분을 삼 센티미터 정도만 띄어도 얼굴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또 갸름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정수리 부분에 필요한 브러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를 집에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렇게 넓고 큰 브러쉬는 저처럼 긴 머리의 경우 이렇게 가볍게 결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안으로 살짝 말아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요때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의 브러쉬는 짧으신 분들, 뭐 한 어깨 정도 길이, 그 정도에 오시는 분들이 살짝 감아주는 용으로 사용하고요. 또 특히 이 옆 볼륨을 살리고 싶을 때 이런 브러쉬를 사용해서 볼륨을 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브러쉬로는 절대 뿌리 볼륨이 살지 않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꼭 이렇게 얇고 가는 브러쉬가 필요하다. 요게 지름이 거의 일 센티미터 이하예요. 일 센티미터도 있고 영 점 팔 밀리미터도 있어요. 네, 요렇게 요것은 어디에 쓰는 것일까 궁금하셨죠? 반드시 이렇게 얇은 브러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꼭 구매해 주세요. 자, 우선 먼저 드라이로 머리를 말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손가락만 있으면 돼요. 자, 드라이 바람을 정수리 부분을 쐬실 때 요렇게 갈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손으로 갈고리를 만들어서 집어 넣으시고 살려주세요. 예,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어 넣으시고 살려주세요. 요 손 동작을 반복하면서 머리를 말려주시면 드라이 하기 전에 이미 볼륨이 조금 어느 정도 베이스가 살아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바로 놓지 마시고 조금 식을 때까지 잡고 계세요. 요게 반드시 중요한 작업인데요. 열이 있는 상태에서는 머리의 형태가 바뀌고 이렇게 차가운 바람으로 식히는 과정에서 고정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바로 놔버리면 다시 원래 형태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잡고 있다가 놓으시면 어, 벌써 머리가 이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살아놓은 상태로 그대로 두시면 또 이따가 한, 한, 한두 시간 지나면 얘가 가라앉아요. 그래서 이제 드라이를 여기서 해줄 것인데, 보시다시피 벌써 정수리가 많이 길어졌죠? 요 부분만 포인트로 다시 드라이를 해줄 거예요. 네, 요 브러쉬가 필요하고 요 핀셋이 필요한데요. 우선 얼굴을 가르마를 정확히 코 위로 타주세요. 이렇게 타서 핀셋으로 살짝 꼽아놓고 이제 가운데 머리에서 딱 일 센티미터만 잡아주세요. 여기 욕심 부리셔서 잡으시면 안 되고, 이게 지름이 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요것도 일 센티미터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딱 일 센티미터만 잡아서 네, 요렇게 꼽아줍니다. 요렇게. 이렇게 꼽으시면 안 되겠죠? 여기가 죽으니까 요렇게 꼽으시면 안 되고 일 센티미터를 잡아서 각도를 세워서 거기다가 꼽고 요렇게. 그래서 이 가르마 선이 안 보일 정도로 잡고 계시면 돼요. 요렇게 잡고 그냥 드라이바랑 살짝 떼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을 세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뺄 때도 앞으로 가면서 빼주세요. 네, 이만큼 살았죠? 요 부분을 살려주지 않으면 나중에 여기가 토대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더 빨리 가라앉으세요. 그래서 여기를 뿌리를 이렇게 살려주는 거예요. 토대로. 자, 그 다음 또 일 센티미터 잡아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넣어주시고, 자, 가르마 안 보일 때까지 당겨주시고 바람을 쐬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까처럼 바로 빼지 않고 앞으로 밀어주면서 뺍니다. 네. 보이시죠? 그 다음 마지막 머리. 자, 가르마를 먼저 타시는 게 중요하세요. 네, 가르마 어느 정도 할지 정해 놓으시고 또 잡으시고 똑같이 밀어놓고 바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찬가지로 또 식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어서 빼주세요. 와, 엄청 많이 살았죠? 이 정도로 드라이를 해놓으면요, 하루 종일 안 죽습니다. 네. 빵빵하게 살았네요. 여기만 산 게 조금 어색하시면 요 반대쪽 머리 한 섹션만 잡을게요. 이쪽은 너무 많이 살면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볍게만, 네, 가볍게만 균형만 맞춰줄게요. 네. 자, 이제 앞머리는 저는 앞머리를 앞으로 살짝 내리는 요 조그만 애교머리가 있는데요. 요런 앞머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요 정도 사이즈의 브러쉬로 해주는 건데요. 이미 뿌리가 다 사라져, 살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그루프를 마셔도 되고요. 그냥 이런 드라이로 쓱 잡으셔서 방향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그루프가 훨씬 편하시면 그루프 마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제 뿌리 볼륨이 살았어요. 어떤가요? 아까보다 훨씬 좀 더 낫지 않나요? 얼굴도 더 또렷해 보이고 이렇게 보시면 뿌리 볼륨 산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살짝 스프레이를 뿌려주셔도 되고 한 번 정도 모양을 더 잡아주시고 네. 오늘은 제가 뿌리 볼륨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얼굴이 기신 분들은 이 정수리 볼륨을 이렇게 살려놓으면 또 올드해 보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옆 볼륨 살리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보다 조금 많이 나아졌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네, 처음에 보셨던 제 얼굴형 기억하시죠? 네, 완전히 동그란 달덩이였는데 지금 이렇게 윗 볼륨을 살려놓으니까 세로와 가로가 약간 계란형처럼 타원형처럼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네, 성형외과에 가서 우리가 깎고 집어넣고 할 수는 없으니 이렇게 간단하게 헤어스타일 하나만 조금 신경을 쓰더라도 네, 얼굴형이 조금 커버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제가 간단한 꿀팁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채널이 아직 작아서 찾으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